분명 보이지 않았는데 어디선가 툭! 갑자기 나타난 자동차와 사람 때문에 놀라신 적 있으시죠? 이런 상황은 운전 사각지대로 인해 발생합니다. 위험한 운전 사각지대에 대처하는 첫 번째 방법, 사이드 미러를 조정해보세요. 개인의 운전 습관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사이드 미러를 다섯 등분해서 차량의 후미가 오분의 일 지점에 닿도록 하세요. 그리고 지평선이 맞닿는 부분을 중심으로 하늘과 땅이 일 대 일이 되도록 하면 가려진 뒷부분이 조금 더 잘 보일 겁니다. 시야가 좁은 사이드미러에 광시야각 보조 제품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. 다만 왜곡이 심한 제품을 사용하면 오히려 운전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되도록 넓고 자연스럽게 보이는 제품을 선택하세요. 두 번째는 숄더 체크. <laughs> 자신의 어깨를 보라는 게 아니고 운전자가 어깨만큼 고개를 돌려 운행 상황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외국의 경우 운전 중 숄더 체크가 의무화되어 있을 정도로 눈으로 직접 사각지대를 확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세 번째는 전조등 켜기입니다. 내 차의 전조등을 켜서 다른 차에게 자신의 위치를 조금 더 확실하게 알려주면 운전 사각지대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조금 더 신경 쓰면 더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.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 오늘은 사각지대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